네, 안녕하세요. 성직투입니다. 아, <clears throat> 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오후 열 시 육 분입니다. 아, <clears throat> 제가 그 감기에 걸렸어요. 예, 감기 몸살에 걸려가지고 아, 정말 죽다 살았네요. <laughs> 저희 가족들도 전부 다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음, 오늘 좀 많이 어제 오늘 좀 힘들었습니다. 아, 예, 모쪼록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건강이 최고고 행복하게, 행복을 위한 일, 첫 번째가 건강이죠. 예, 모두 건강을, 예, <clears throat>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요. 네, 자, 일단은, 예, 종목상담, 예, 시작할 텐데요. 저번에 이전에 그 단톡방에, 어, 이런 말씀 하시던데, 음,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 수익만 잘 나게 해주면 된다. 네. <laughs> 맞는 말씀이죠. 예, 맞습니다. 저도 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게만 만들어 드리면 되는 거지, 뭐 이렇고 저렇고 얘기 많이 하는 것보다 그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수익률 나는 거 보시고, 예, 보시고 자신이 선택하시면 되겠죠. 예. 타 뭐 어떤 리딩방 막 몇백만 원씩 하고, 뭐 강의료가 뭐 어떻고 저쩌고, 강의료도 뭐 요새 뭐 알려준다고 하면서 뭐 몇백만 원씩 육백만 원 뭐 이렇게 받더라고요. 아, 예. <laughs> 제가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릴 텐데, 이런 것만 보셔도 한 일 년 정도만 <clears throat> 공부를 하셔도 거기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양질의, 예, 예, 어떤 정보를 좀 얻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찌됐든, 예, 중요한 거는 뭐, 음, 교육이고 뭐고 그런 거보다 수익만 잘 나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음, 무료방에서 한번 지켜보시고요. 예. 자, 종목상담 시작하겠습니다. 어, 십일월 이일하고 십일월 십이일에 드렸던 스튜디오 드래곤이요. 예. 지금, 예, 다 지금 수익권이실 텐데, 음, 지금 목표가까지 그냥 쭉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십일만 천오백 원 드렸었나요? 예. 그렇겠네요. 예, 십일만 천오백 원 드렸겠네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 목표가 보시고요. 그리고, 음, 현재 조정 거치면서 잘 올라와 주고 있고요. 음, 최근에 그 외인, 외인의 대량 매도 때도 스튜디오 드래곤은 별로 안 나갔어요. 음, 왜냐면은 이유가 있겠죠. 다 막 팔고 이렇게 하더라도, 어, 팔고 싶지 않은 그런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어쨌든 뭐 이상 없습니다. 예, 이상 없고요. 목표가 그대로 쭉 가져가시면 되고, 아, 그리고 제가 그 홈페이지에다가, 음, 자동 매매하는 거 하는 방법을 올려놨어요. 어, 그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 봐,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은 그 자신이 쓰는 증권사에, 어, 전화를 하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물어보시면 거기 잘 알려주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사용을 해서 하도록 하세요. 예. 편합니다. 편해요. 그냥 목표가 딱 걸어 놓으면 자동으로 딱 목표가 오면은, 어, 던져주고, 예, 다 그렇게 매수도 해주고 매도도 해주고 그렇게 합니다. 좀 잘 돼 있어요. 예. 아, 네. 그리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와서요. 스튜디오 드래곤 관련해서 초록뱀도 있죠. 그 알함브라의 궁전인가요? 그 기대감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알함브라 초록뱀 이것도 뭐 저희가 한번 먹었었죠. 예, 먹었었던 거라 지금 눌림 주고 있는데 이것도 다시 갈 것 같긴 하네요. 예, 일단 보유자분은 참고하시고요. 음, 네, 초록뱀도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이제 한번 먹었기 때문에 다시 제가 드리진 않았습니다. 예, 스튜디오 드래곤도 괜찮고 이상 없습니다. 자, 다음에 신대양제지랑 한솔제지. 어, 예. 이게 지금 신대양제지, 어, 한솔제지. 예, 한솔제지는 양봉 만들었다가 지금 조금 뺀 모습인데, 음. 그리고 아세아제지, 아세아제지는 제가 드리진 않았는데 그때 어떤 분이 종목 상담을 좀 한번 어, 하셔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음, 네. 아, 기관이 좀 빠지고 외인이 또 다시 들어왔네요. 음. 연기금 좀 들어왔고 고가랑 기타 보면 사모펀드가 좀 빠지고, 아, 이거는 참 지금 실적이 좋은데 이거는 음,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성장 가능성이 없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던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제가 드린 신대양제지랑 한솔제지는 손절가 건드리지 않으면 가져가세요. 이건 지금 개인들 지금 투매 유도해가지고 물량 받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외인이 좀 많이 빠졌네요. 예. 어쨌든 지금 이거 찌라시 뿌리, 뿌리면서 뺐는데, 아, 네. 그래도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닙니다. 크게 걱정할 종목은 아니고, 음, 예, 재고를 봐도 지금 뭐 이익도 잘 나오는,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 어, 지금 외인은 또 다시 조금 담았죠. 예. 공매도가 심하게 들어왔어요, 이날. 예. 공매도가 좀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공매도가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왔는데도 주가가 더 빠지지 않으면, 아, 이게 다시 또 되갚아야 되거든요. 숏커버링이라고 하는데, 음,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으면, 여기서 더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빠지지 않으면 얘들은 또 다시 사서 갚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오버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뺄 종목이 아닌데, 음, 네. 손절가 건드리지 않으면 그냥 쭉 가져가세요. 네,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 이거 <clears throat> 좀 흔드는 것이고, 사실은 더 빠지면 더 담아야 되는 종목이에요. 네, 더 담아야 돼요, 사실은. 음. 네, 그 다음에 일단 가져가십시오. 예, 손절가 건드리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에코마케팅이요. 음.
아, 제가 요거를 음, 그리고 두 번째 뭐였죠? 신대양제지랑 한솔제지 했죠? 음, 손절가 건드리지 않으면 고가의 매도. 네. 제가 이거 원래는 미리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clears throat> 몸이 좀 안 좋은 바람에 일단 제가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어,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에코마케팅. 에코마케팅은 네, 지금 잘 올라와 줬네요. 음, 다음 주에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주에 한번 쏠각을 만들어 놨네요. 네, 에코마케팅 이상 없습니다. 음. 다음에 보십시다. 에스맥이요? 네, 에스맥. 음, 네, 에스맥 금요일날 양봉 마감 해줬고, 폴더블 폰 수혜주죠. 회사 좋고요. 음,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저기 제약바이오도 같이 지금 하고 있죠. 음, 네. 지금 잘 하고 있고 세력들은 나간 거 없어요. 예, 빠진 물량 하나도 없고요. 이상 없습니다. 네, 이렇게 빠졌을 때 사실 더 담았어야 했는데 괜찮습니다. 음, 지금 제가 드린 구간은 저점이에요. 뭐 더 뺄 것도 없고 뺀다고 하면 더 담아야 되는 종목이고 더 빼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세력들도 여기서 뺀다고 하면 오히려 물량을 뺏기기 때문에 자기들도 더 빼진 않을, 의도적으로 더 빼진 않을 거고 그냥 뭐 주가가 흘러내리게끔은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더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없고요. 네, 에스맥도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오스코텍이요. 오스코텍. <clears throat> 음, 오스코텍도 지금 이상 없어요. 괜찮아요. 네. 물량 턴 거 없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오스코텍 동향을 한번 볼까요?
음, 아, 네. 외인기관 들어왔고, 사모펀드는 지금 또 담았죠. 지금 엄청 담았죠, 이 며칠. 네. 음, 이렇게 팔았고, 네. 이 며칠 빠졌을 때 엄청 담았어요, 또. 음, 오스코텍도 조만간 한번 쏠 것 같네요. 예. 사모펀드가 지금 들어왔고, 돈, 사모펀드는 좀 돈 냄새를 잘 맡죠. 단기적으로. 음, 좀 단타 성향이 좀 있긴 한데, 음, 어쨌든 오스코텍은 그 유한양행이랑 저번에 기술 수출, 어, 이전, 신약물질 기술 이전 해가지고 일조 사천억인가요? 음. 당장 바로 현금 들어오는 게 이백억, 그리고 향후 오 년 이내에 어, 사업, 사업 성공 시에 매년 뭐 천억 이상의 수익인가요? 음, 맞아요. 천억 이상 수익이랑 실제 매출 발생 시 십 퍼센트의 기술료, 예, 로열티처럼 들어오는 거죠. 정말 큰 규모의 계약이에요. 예. 이게 오스코텍이 제가 음, 좀 말씀을 드리면 오월달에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그때 뭐 찌라시가 하나 터졌어가지고, 예, 급락이 나왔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이상 없다 그랬었는데, 그죠? 이상 없다 그래서 밑에서 그냥 담으시라고, 여기서 물리셔가지고는 이렇게 빠져서 그때 말씀하시길래, 예, 제가 담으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담으셨으면 여기서 빠져나왔을 텐데 그거 못 하시고 그냥 쭉 빼죠. 쭉 빼더라도 이 제약바이오가 한번 빼면 심하게 빼거든요. 사십사 퍼센트? 거의 뭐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뺐는데 금방 또 회복하죠. 이렇게. 그리고 좀 조정 거치고 다시 뉴스 터트리면서 올라오고. 사실은 지금 바이오, 제약바이오 장이 좀 좋았으면 그냥 뭐 한 이상은 갔을 텐데 장이 안 좋아서 좀 아쉽습니다. 음. 근데 이거 보세요. <clears throat> 그때 여기서 잡으셨다가, 아, 여기서 잡으셨죠. 여기서 잡으셨다가 빠져가지고 물리셨어도, 어, 기술력 있는 회사들은 다시 가요. 다시 가. 그리고 지금 이거는 여기서 조정 거치고, 어, 전고점, 전고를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전고점 뚫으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오스코텍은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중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많이 갈 테고 <clears throat> 더 위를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세력들은. <clears throat> 그래서 제약바이오는 사실 좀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믿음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예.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 현금, 현금을 보유하시라고. 예. 이때 현금을 준비 안 하셨으면 기다려야 되는 거고, 현금 준비하신 분들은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잡으시면 평단이 이렇게 오니까 여기서 수익으로 나오잖아요.
삼만 원에 잡았다가 급락해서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이만 오천 원을 물 타서 평단 낮췄으면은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되죠. 근데 여기서 다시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 종가가 이만 구천 원이죠. 예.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이제, 어, 본전에서 나오셔도 되고, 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익으로도 나올 수 있었, 있었고요. 그리고 빠진다 하더라도 빠지면 현금이 없으시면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실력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손절 라인 딱 정해서 빠져나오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제약바이오는 급등 급락의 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특성을 좀 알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 그게 아니면 손절가 제가 정해드리니까 거기에 딱 손절하고 나오셔야 되고요. 어, 왜냐하면 이런 그 제약바이오는 좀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어, 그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들어가면 안 돼요, 사실. 예. 단타로 하실 거라면 밑에서 잡으셔야 되고, 음, 그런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면 크게 먹을 거라면 밑으로 내려올 때 계속 담으시면 되고요. 현금 비중 조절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비중 늘려 가시는 거고요. 제약바이오는 뭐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원래 위아래로 흔드는 구간이 좀 커요. 못 버티실 거면 안 들어가시는 게 낫습니다. 에이치엘비도 제가 지금 음, 에이치엘비 잠깐 볼까요? 지금 팔만 삼천 원인데 이것도 다시 또 십만 원 전고보러 가요. 예. 예, 지금 보세요. 제, 제 말이 틀린가? <clears throat> 지금 들어가도 좋은, 좋은 자리인데 지금 여기는. 예. 그리고 내년에 어, 시판 한다고 하면 내년부터 그러면 이거는 날라갑니다. 못 잡습니다. 예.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제 들어가셔야 하는 종목이고요. 예. 뭐, 뭐 한번 보시죠. 예. 지켜보시죠. <laughs> 예. <clears throat> 오스코텍도 사실 회사는 좋은데, 예, 급등하는 바람에 여기서 급등하는 바람에 개미들이 좀 많이 타서 어, 그거를 좀 공매도를 많이 쳐버렸죠. 쳐버리고 개미 좀 털고 가려고 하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세력들도 비싸게 주고 사기는 부담되니까 더 안 올리는 거예요. 어, 앞으로 별 다른 일 없으면 개미 털고 나면 다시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다음에 음, 원래 이게 세력들이 이 정도는 그냥 가지고 놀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삼십 퍼센트 급등락은 그냥 예사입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clears throat> 동아지질, 동아지질 볼게요. 아하, 다시 있구나. 네. 이거 안 드렸구나. 에스엠. 음. 폴더블 수혜주.
사우스. 아, 음, 일이팔공. 네, 이거 주변 일이팔공 주변에서 매도하면 되겠네요. 천이백, 천삼백 원. 예, 그 주변. 예. 그리고 오스코텍. 아, 음. 네, 삼만 오백 원. 이렇게 필요 없고요. 삼만 오백 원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아지질. 아, 동아지질 봅시다. 네. 동아지질 괜찮네요. 예. 음, 동아지질도 이상 없습니다. 예. 예, 동아지질 같은 경우는 제가 삼월달에 드렸었던 종목이죠. 음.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제가 드렸었는데, 아, 여기군요. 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부근에서 드렸었는데, 음. 이 대북주 다른 거 막 갈 때, 다른 거 막 날아가는데 이것만 안 가더라고요. 이것도 충분히 대북주 얽힐 만한데요. 음. 근데 이게, 음, 지금 갔다가 거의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이게 대북이 아니라도 이 회사 자체가 그 터널 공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독보적이거든요. 예, 기술이 정말 좋고 오랫동안 해왔고, 예, 굉장히 튼실한 회사예요. 최근에 이백억짜리 계약도 했고요. 음, 회사 좋습니다. 꼭 대북주 관련만이 아니라도 지금 이 가격은 지금 시총이 천육백억인데, 음, 음, 아, 시총은 지금 한 이천억 가도, 음, 이천억 가도 이상 없을 회사인데, 음, 하여튼 동아직실도 이상 없어요. 예. 지금 나가는 세력들 하나도 없고요. 기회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또 대북 관련 엮어서 또 날아가려고 기회만 보고 있어요. 어쨌든 제가 드린 목표가는 다시 금방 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음, 네, 이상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음, 제가 이걸 목표가를 얼마 드렸죠? 만 오천 원 정도? 네, 드렸었던 것 같은데, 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매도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음, 다음 필룩스요. 어, 필룩스, 필룩스 한번 봅시다. 아, 필룩스는, 네, 지금 쏠자리 만들어 놨네요. 예. 카티 치료제 관련, 예, 이 회사도 지금 이상 없습니다. 좋아요. 원래 이게 조명회사였어요. 조명회사였는데 제약바이오 하면서 엮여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급등을 한 건데, 뭐냐, 카티 치료제는 정말, 어, 신라젠과 에이치엘비도 카티는 없죠. 예. <clears throat> 임상이 지금 진행이 잘 되고 있기를 바라고, 필룩스도 네, 회사 괜찮습니다. 아직 이상 없고요. 네, 여기 지금 들어온 거 하나도 나간 거 없어요. 네, 들어왔던 거 지금 나간 거 하나도 없죠. 네, 하나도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상 없어요. 여기는 지금 여기가 지금 저점이에요. 어, 음, 내려오면 더 담아야 되고 깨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쏠자리 만들어 놔서 다음 주에 한번 쏠 것 같아요. 음, 한번 기대해 봅시다. 예. 그 다음에 뭔가요? 삼본정밀전자요. 예. 삼본정밀전자. 삼본정밀전자는 제가 이거 십육 일날 드렸었던 것 같은데. 예. 음, 음. 또 시초가, 예, 여기 지금 쏠려다가 말았는데, 음. 예, 윗꼬리 지금 위에 냄새만 지금 맡고 내려왔는데요. 음, 이것도 다음 주에 한번 쏠 것 같으네요. 자리가 지금. 예. 회사 이상 없고요. 음. 네, 아무 이상 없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네.
음, 지금 무상증자도 있고, 얘는 지금 좀 그림을 크게 그리는 애네요. 좀 볼까요? 아, 아, 네. 여기도 아, 좀 길게 보면 굉장히 많이 가 있을 것 같으네요. 예. 지금 세력들이 그림을 좀 크게 보고 있어요. 음. 여튼 예, 이상 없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예. 아, 봅시다. 다음에 텔콘. 예, 텔콘. 음, 만 이천 원이요? 만 이천 원이면 꽤, 꽤, 뭐, <clears throat> 유월달이나 언제 잡으신 거지? 꽤, 꽤 가지고 계셨네요. 음, 음. 만 이천 원이시면 지금, 음, 지금 가격에서 한번 추매를 하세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추매를 하시면, 그러니까, 예, 동일 비율로 추매를 하세요. 그럼 만 천 원, 예, 만 천 원이니까. 만 천, 만 천 원 부근까지는 지금 반등을 할 것 같거든요. 음, 네, 텔콘이 지금 그 엠마우스의 원료 공급 시작을 했죠. 시작했고, 비보존 그 미국 패스트 트랙도 지정도 됐고요. 어, 비마약성 진통제. 예. 그래서 내년 비보존 상장도 있고 그거 관련해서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여기 만 천 원 부근은 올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그러니까 어, 예. 다음 월요일에 한번 여기에서 추매를 한번 하세요. 하시고, 그리고 짧게 보실 거라면 예, 본전에서 이때 추매를 하시고 본전에서 빠져나오세요. 나오시고 어, 저점 한 번 더 내려오면 그때 다시 잡으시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길게 보신다고 하면 길게 보신다고 하면 그냥 예, 그 가지고 가셔도 되고요. 예. 음, 일단 내년 어, 비보존 상장이 되면 그거 관련해서 또 엮어서 갈 겁니다. 예. 근데 그게 조금, 음, 조금 기다려야 되니까 예, 그런 게 있죠. 기다리실 거라면 그렇게 하시고, 기다리지 않으실 거라면 여기서 추매를 하시고 본전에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음, 테고사이언스. 음, 테고사이언스. 테고사이언스 재밌는 종목이죠. 음, 어허. 이건 지금 길게 보면, 아, 이건 지금 한 십만 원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세력이. 음, 여기도 지금 작업이 들어갔어요, 이미. 예. 세계 최초 그 주름 개선 세포 치료제, 예, 첫 시술, 예, 저번에 첫 시술 성공했다고 했죠. 예, 성공해서 한번 간 거고, 네, 네, 칠월 이십칠일 날, 예, 이걸로 상한가 갔었죠. 그렇죠. 힘줄 재생 세포치료 임상 삼 상 마무리 단계고요. 네, 세포치료제 시장은 오십사조 원인데, 아, 정말 시장이 크죠. 예. 지금 이게 무상증자도 했거든요. 음, 물량을 좀 확보하려고 하는 것 같고, 지금 여기는 매집 구간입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크게 지금 매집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흔들면서 갈 거예요. 예. 예, 지금 바이오 장이 안 좋으면서 같이 빼버리는 거고, 다시 가격을 조정을 하면서, 네, 다시 갈 테고, 이건 지금 크게, 아, 중장기로 보면 십만 원도 보는 종목이에요. 네. 세력들 그림이 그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것 같네요. 총 삼천오백. 아, 지금, 지금 십만 원 좀 더 보겠는데요. 예. 또 중장기적으로는 좋습니다. 예. 지금 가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laughs> 기본적으로 다, 예. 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쫄 필요 없습니다. 예. 음, 다음 주쯤에 시장이 좀 돌아온다고 하면 일단 오만 원 한번 터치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오백 원. 네, 여기는 한번 터치할 것 같으니까 짧게 보실 거면 여기서 조금 먹고 나오셔도 되고요. 음, 어차피 길게 보신다고 하면, 예, 지금 구간은 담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삼만 칠천 원에서 음, 네, 사만 이천오백 원 이 사이는 담으세요. 내려오면, 내려오면 담으시면, 네, 담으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계속 저점을 높여가면서 가고 있죠. 예. 중장기적으로 보면, 예, 좋습니다. 회사, 회사 좋고요. 지금 세력들도 이미 지금 작전 들어갔어요. 예. 저점에서 잡고 기다리며 먹는 종목입니다. 예. 아, 이제 종목 다 끝난 것 같고, 음, 예, 다 끝났네요. 오늘 제가 조금 이따가 그, 어, 환율하고 금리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clears throat> 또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 예, 그거 들어두시면 좋습니다. 들어두시면 좋고요. 나중에 어, 뉴스 같은 거 볼 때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경제 용어나 이런 것들은 틈틈이 공부를 하시고, 음, 세상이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조금 눈이 뜨이시면 종목 보는 눈도 조금 달라지시고 이해도 좀 잘 되실 거고요. 제가, 제가 하는 말씀들이, 아, 제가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얘기를 하는지 좀 아실 거예요. 예. 제가 이거 하면서 제 노하우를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중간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알려드릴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 조금씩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보세요. 예, 아시겠죠? 아, 그러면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고, 음, 이제 바로, 어, 바로, 바로 내일이네요. <laughs> 푹 쉬시고, 어, 월요일부터 다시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성직투였습니다. 이상입니다.